플레이스를 대한민국에 만드신 이성민 대표님이세요.
우와. 짝짝짝짝.
사실은 오늘 저희들 때문에 일과 다 끝나고 이제 문경까지 날라오신 거예요, 서울에서.
우와.
다음에. 아, 예, 뜹니다. 요즘 또 사람들이 블로그랑 뭐를 많이 하셔가지고.
아, 벌써 찾아보셨어요?
여기 이제 오신 분들은 그 어반플레이스 이제 문경 이야기 하시니까 미리 이제 보시고, 사실은 지난번 팀들이 굉장히 젊으신 분들 많이 왔더라고요.
오, 대단하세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이제 너무 또 젊은 애들만 있는데 우리가 가면은 뭐 이게 하지 않을까? 근데 우리를 딱 보시고 아, 좋구나 <laughs> 이렇게 생각하셨다고 아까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
못 늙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.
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 여기 너무 예쁜 미모의 언니. <laughs> 여기 이제 언니는 우리 유진 언니는 잠깐 뵀지만 이지연 대표님이라고 닉네임은 진이에요. 램프에서 막 나오신 분인데, 네, 어반플레이스를 이성민 대표님이 만드셨으면 우리 진이님은 어반플레이스가 이제 같이 대한민국에서 태어날 수 있도록 도왔던 이제 1번 사업자세요. 그래서 언니 인사 좀 해주세요.
우와.
아, 안녕하세요.
우와.
<laughs> 진희입니다. 저는 이성민 대표님 한 10년 정도 같이 했고요. 이거 진짜 어반이라는 이름 만들기 전부터 딱 아이템 들었을 때 딱 나를 위한 상품이다. 애기들이 어려가지고. 그래서 딱 그때 느낌 받아서 같이 준비하는데 도왔던, 예, <laughs> 그런 인물입니다. 그 다음 누가 할까요?
너무 풋풋해 두 분 다.
<laughs>
우와.
<laughs>